대손세액공제 신고서를 작성하고 부가가치세 신고서까지 작성하는 문제죠. 여기 보시면 전자세계에서 지금 공급한 겁니다. 지금 합계금액 얼마입니까? 삼백삼십만 원 돼 있죠. 아, 그리고 다음 보시면, 아, 두 번째 보시면 화해 경고 결정이 확정됐다. 결국 이것도 대손 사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팔 번 기타 입력을 선택하여 재판상 화해로 입력할 것 이렇게 했죠. 그러면서 부가세 확정 신고기간에 대손세액공제 신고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전자신고세액공제를 반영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확정신고서를 아, 전자신고하여 아, 전자신고세액공제 만원을 공제받기로 한다. 이렇게 또 친절하게 넣어줬네요. 아, 그런 다음에 다음 보시면 대손 확정일 십이월 이십일로 되어 있죠. 이때 아, 대손 채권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셔. 요, 아, 세 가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아, 그 다음에 보시면 대손세액공제 신고서 조회하면서 십팔 번하고 십구 번, 이십 번 문제가 나왔어요. 첫 번째 보세요. 이것은 입력 안 해도 확인할 수 있어요. 아, 대손 기준일은 사월 육일이 맞죠? 그리고 확정일은 십이월 이십일일로 문제에서 주었었어요. 근데 대손 금액으로 입력할 금액은 삼백만 원이 아니라 얼마가 돼야 됩니까? 삼백삼십만 원이 돼야 되죠. 그리고 대손 사유는 재판상 화해. 결국 문제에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열아홉 번째 문제도 조회 안 해도 찾을 수가 있죠. 대손세액 가감란, 팔란 메모해 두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십만 원인 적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 번은 부가세 신고서를 조회해 보셔야겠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예, 제일 먼저 할 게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하는 문제죠. 아, 대손세 공제 신고서 보시면 하단에 있죠. 클릭하시고 언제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확정신고 기간이죠. 그러니까 시월서부터 십이월. 당초 공급일은 언제입니까? 당기 예. 사월 육일로 돼 있죠. 대손 사유는 기타로 입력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직접 입력하라고 되어 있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재판상 화해 입력하고 기준일, 물론 보시면 대손 기준일은 공급한 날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어, 당기 공사공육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확정일은 확정이 언제 됐습니까? 십이월 이십일이죠. 따라서 당기 십이월 이십일로 입력하시면 돼요. 대손 금액은 부가세 포함한 삼백삼십만 원을 입력하셔야겠죠. 그러면 대손세액이 삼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처는 어디입니까? 에프투를 이용해서 삼성물산. 아, 그러면 이렇게 입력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아, 나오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게 뭡니까? 부가세 조회를 하시면 되는 거죠. 부가세 신고서 조회 클릭하시고 십 번 시월 일일서부터, 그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정기신고 클릭하시면 여기에 얼마 삼십만 원 반영됐던 거, 결국 이것은 십구 번 평가 문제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 여기에 차감 납부할세 계산됐죠? 이삼육사삼 이공공인데 하나 빠진 게 있죠? 전자신고세액공제 만 원을 입력하겠어요. 따라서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클릭하시고 탭키를 누르시면 여기에 전자신고세액공제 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까지 반영돼 갖고 차감 납부할세액은 얼마? 이천삼백육십삼만 삼천이백 원이 됩니다. 요것을 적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할 게 이제 우리 이때 대손충당금 잔액을 확인하셔야 돼요. 따라서 십이월 언제입니까? 십이월 이십일 기준이죠. 이십일 기준 외상 매출금에 대한 지금 대손충당금 잔액 얼마 있어요? 백만 원 있는 거 확인되시죠? 요거 먼저 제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전표 입력 언제 날짜? 십이월 이십일자. 먼저 대변의 외상 매출금 백팔 번이죠. 백팔 번. 거래처는 어딥니까? 삼성물산. 삼성물산이고 얼마? 삼백삼십만 원 대손됐습니다. 그리고 아, 먼저 대손충당금을 제거하셔야겠죠. 따라서 대손충당금 백팔 번에 플러스 일 번 백구 번이 되는 거죠. 요 금액이 얼마입니까? 아, 백만 원 확인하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차변의 대손상각비 팔백십팔 번입니까? 팔백, 아, 팔백삼십오 번이네요. 판관비, 아, 이백삼십하면 안 되겠죠? 왜? 대손세 공제 받았으니까 삼십만 원은 부가세 예수금으로 해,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대손상각비는 이백만 원. 그리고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예수 쳐보세요. 그러면 부가세 예수금 이백오십오 번 요것을 선택하시면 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십팔 번, 십구 번 요게 관련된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은 다 입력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